동아엘텍 종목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구월 일일 날 어, 사백오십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보통 거래량이 뭐 사만 주, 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거의 없는 주식인데 이날 세력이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많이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서 거의 이제 백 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 동아엘텍을 그 적정 주가를, 어, 야마구치 요헤이의 그 현명한 초보 투자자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이만 삼천육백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현재 가격이 칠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어, 아주 싸다고 볼 수도 있고, 또 보시면 음, 지금 시가총액이 팔백일억입니다. 엄청 저렴하죠. 시가총액이 팔백일억인데 지금 보시면 자본 총계, 자본, 자기 회사 자본이 천칠백이십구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이 회사가 망해도 팔백억짜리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천칠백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가격이 저렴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어, 밤 열 시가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지수선물은 보합권에서 살짝 상승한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어, 한국 시장이 열릴 때 한 영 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빠져가지고 아, 좀 많이 빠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많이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어, 미국 시장은 오늘 상당히 안 좋았죠. 어, 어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그 연준 그 금리 발표가 나면서, 어, 내년에 금리가 더 상승할 것 같다는 그런 컨센서스가 좀 나오면서 상당히 시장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에 반해서 한국 시장은 오늘 그래도 많이 선방했죠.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는데 그래도 막판에 말아 올려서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하락한 상태로 끝났죠. 그래도 많이 선방했습니다. 제가 오늘, 어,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동아엘텍입니다. 동아엘텍이 이제 바닥에서, 어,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한 후에 구월 일일 날이죠. 그 후에 이제, 어, 요즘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으면서 지금 현재 거의 몇 포인트 부분까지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지금 분할 매수하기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일 차 베팅을 했습니다.
음, 좀 더 자세한 상황은 에이치티에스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아엘텍 재무 차트를 보면요. 연간 재무 차트를 보면 그림은 좀 하얀 곡선을 그려서 좀 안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백구십팔억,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억, 그 다음에 작년에 오십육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어요. 근데 오늘 그래도 다행인 게 올해, 어, 보시면 일 분기 이십오억, 이 분기 팔십일억 지금 영업이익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일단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차트를 보면은요, 육백 일 봉 차트로 이제 크게 한번 그림을 그리면, 어, 크게 한번 여기서 시세를 크게 한번 내고 그 다음에 쭉 빠졌죠. 계속 쭉 빠지다가 보시면 이제 유월 이십사일 날 여기서 이제, 어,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을 하-, 한 다음에 지금 보시면 구월 일일 날 좀 확장해서 보면요. 구월 일일 날, 어, 사백오십만 주 이상 터지면서 이십사 점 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그렇다가 이제 마감은 이제 삼 점 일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어, 이 주식이 보시면 거의 거래량이 뭐 구천 주, 뭐 이만 주 이렇게 거의, 거의 거래량이 없는 주식인데요. 이날 이제 세력이 끌어올렸죠. 계속 모았던 거예요. 세력들이 계속 모았다가 타이밍을 보고 이제 뉴스 한번 터트리면서 확 올린 거죠. 확 올렸다가 이제 계속 이제 좀 뺐죠. 뺐다가 여기서 오늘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까지 빠지면서 저는 이제 일단 일 차 베팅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백 포인트 딱 여기 부분, 이, 딱 이 시가 부분 칠천이백 원, 칠천이백 원 아무리 밑으로 떨어져도 칠천이백 원 선은 올라와 줄 수 있다. 그래서 칠천이백 원 바닥으로 보고요. 물론 완전 바닥 육천이백 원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근데 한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물론 이제 더 빠질 수도 있죠. 그리고, 어, 고점은 그냥 말 그대로 이 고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 익절하는 그런 전략으로 지금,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 바닥이죠. 바닥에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요.
먼저 오늘, 오늘은 뭐 기관이 어마어마하게 팔았네요. 거래소. 그리고 외국인도 팔고 개인이 다 쓸어 담았고, 코스닥은 개인하고 그래도 기관이 매수를 했고, 이제 외국인은 계속 파네요, 요즘. 근데 오늘 천사백 원 돌파했죠, 환율. 외국인도 계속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지금 현재 이 퍼센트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오늘 종목별로 보면 기관이 최근에 계속 이렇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죠? 기관이 계속 사들이고 있고, 또 외국인도 사들이고 있고, 오늘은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좀 팔았네요. 그죠? 다음에 이제 기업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먼저 보면은, 그 전에 이제 보면 피이알은 십구 점 사 배인데 보면 피비알이 엄청 괜찮죠. 영 점 사육 배예요. 피비알이. 어, 업종 피이알은 사십육 점 육팔, 배당 수익률이 일 점 구사 퍼센트고, 매출 부분을 보면 이제 엘시디, 엘시디 쪽으로 육십팔 점 오칠 퍼센트, 그리고 이제 오엘이디 부분으로 이십육 점 육이, 그리고 신기술 금융사업으로 오 퍼센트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냅샷을 좀 보면은 액면가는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이고, 지금 보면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지금 일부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칠월 삼일 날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 전방 산업 제품 다변화로 수요 증가라는 제목으로 비서머리가 나왔는데요. 동아엘텍은 이천칠 년 일월 코스닥에 상장했고, 선익 시스템, 디에이 밸류 인베스트먼트, 프라임 엔지니어링 등을 주요 종속 회사로 두고 있다. 선진 시, 선익 시스템은 상당히 주가가 많이 좋았어요. 그래서 살짝 지금 조정받은 상태인데 아주 좋은 자회사를 갖고 있죠. 그리고 주요 사업으로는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부분과 오엘이디 제조 장비 부분 및 신기술 사업 공유 부분으로 구분하고 있다. 동사는 현 오엘이디, 어, 증착 장비와 더불어 차세대 증착 장비 개발을 위해 전주 도금 마스크 대, 대응용 뭐 증착 장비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다. 뭐 이렇게 나오고요.
어, 삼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삼십팔 점 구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산업은 전통 아이티 제품서부터 모바일, 산업용 자동차용 등 고부가가치 시장까지 확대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동사의 매출도 증가하고 최근 동사에선 칠십오 인치 이상 중소형 오엘이디, 어, 인라인 형태의 검사 장비에 특화된 기술로 집약된 장비를 고객에게 납품을 하고 있으며 향후 많은 수주가 예상된다. 뭐 이런 비서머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출을 보시면 매출이, 어, 하락하다가 작, 작년에 천칠백삼십칠억으로 좀 상승했고 올해 컨센서스는 이천팔십육억으로 좋습니다. 영업이익이 이렇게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데 올해 영업이익은 백칠십억으로 컨센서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가 알오이가 상당히 안 좋아요. 알오이가 점점 안 좋습니다. 알오이는 배당 같은 경우 작년에 일 점 그래도 사오 퍼센트 배당을 줬네요. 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 타방송에서 그 비피에스와 이피에스를 이용해서 내재가치를 내는 이 방식이 상당히 보수적인데 많이 또 정확, 그 정확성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참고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동아엘텍의 비피에스는 만 칠천오백사십오 원이고요. 이피에스가 삼백구십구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재가치로, 어, 계산을 해보면, 어, 적정 주가가 만 칠백육십팔 원이 나와요. 만 칠백육십팔 원. 근데 현재 오늘 주가가 칠천, 칠천 원대였죠. 오늘 종가가 칠천오백십 원이니까 적정 주가 만 천 원 정도니까, 어, 지금 상당히 저렴하고, 그 다음에, 어, 야마구치 요헤이의 그 현명한 초보 투자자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어, 지금 영업이익 올해 컨센서스 백칠십억, 올해 컨센서스 백칠십, 이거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년씩 빼시면 되고, 이천이십이 년 컨센서스 백칠십억, 그 다음에 작년에 오십육억, 그리고 재작년에 백삼십팔억 이렇게 영업이익을 내고, 여기 사업가치가 이렇게 나오고, 재산가치는 유동자산, 유동자산은 종목 분석의 재무 분석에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유동자산이 나와요. 유동자산이 천육백오십사억, 천육백오십사억 나오고요. 유동부채가 보면은 유동부채가 사백칠십팔억 나오죠. 그리고 투자자산, 투자자산이 이백육십구억이 나와요. 그래서 고정부채는 유-, 부채 총계 오백이십삼억에서 사백칠십팔억을 빼서 사십오억이 나온 겁니다. 유동자산 같은 경우는 일 년 안에 이제 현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돈이죠. 그러니까 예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뭐 재고, 재고라든가 여러 가지 뭐 그런 부분. 그러니까 바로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만들 수 있는 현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유동부채 같은 경우도 일 년 안에, 어, 이제 그 갚아야 될 돈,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돈이 이렇게 좀 일단 사백칠십팔억이 되는 거고요. 투자자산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의 뭐, 뭐 주식이라든가 부동산 이런 거에 투자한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재산가치, 사업가치, 고정부채를 내가지고 주식수로, 지금 주식수로 이렇게 나눠보면 이만 삼천육백 원이라는, 어, 적정 주가가 나와요. 이만 삼천육백 원이면, 어, 지금 거의 뭐 이 정도 가장 고점이죠. 지금 동아엘텍이 크게 보면 뭐 칠십일 퍼센트, 크게 보면 지금 보시면 이천십육 년 뭐 이때는 뭐 디스플레이 시장이 워낙 좋을 때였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때문에 계속 안 좋죠. 그리고 최근으로만 했을 때도 현재 거의 반 토막 정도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다. 어, 그래서 지금 들어가도 충분히, 어, 메리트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동아엘텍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뉴스만 모아놓은 그 블로그를 좀 참고해 보면, 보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날 동아엘텍 주가 삼 퍼센트 상승 해가지고 이유는 해서, 어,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왔습니다. 계속 오엘이디 시장의 확대로 올해 분기 최고 실적을 달성했고 하반기에도 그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한다. 그리고 뭐 자회사 선익 시스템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백십육 퍼센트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딱 이제 구월 일일 날 이런 뉴스를 터트리면서 이제 그 세력들이, 어, 이제 주식을 주가를 확 끌어올리는 거죠. 이런 거는 이제 전형적인 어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어, 그런 작전이죠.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건 약간 지난 뉴스긴 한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 뉴스를 보면 음, 뭐 올해는 애플 아이폰 및 워치 등의 모바일 기기의 오엘이디 채택 확대에 이어지고 아이패드 등에도 오엘이디 채택될 전망되고 있어 긍정적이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어, 이렇게 메타버스 시대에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 이런 뉴스도, 어, 이게 담고 있습니다. 자회사 선익 시스템의 그 주주 현황을 보면 동아엘텍이, 어, 이렇게 그 사십팔 점 구삼 퍼센트 거의 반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아엘텍이. 어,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엄청 크게 시세를 냈었죠. 보시면, 어, 시세를 크게 한번 내고 지금 이제 조정을 받은 상태인데요. 크게 확대해 보면 선익 시스템이 이때부터 거의 팔월 삼십일일 이때부터 칠 점 칠 퍼센트, 구월 일일 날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크게 시세를 냈습니다. 선익 시스템이 올라가니까 그 동아엘텍 모회사도 이제 같이 크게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올라가고 지금 많이 조정을 해서 지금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선익 시스템이 올라가면, 어, 동아엘텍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충분한, 어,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어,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 그리고 제가 참고로, 어, 어제 제가 아이엠비씨 종목을, 어, 이제 그 수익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그걸 한번 지금 말씀을 더 추가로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아이엠비씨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 말씀을, 어, 어제 상한가 갔었죠. 상한가 가고, 어, 제가 감히 어제 예상을, 예상이라기보다 추천을 그렇게 드렸죠. 저라면 이렇게 하겠다. 분명히 내일 오전에 이게 완전 끌어올렸기 때문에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갭상승으로 크게 상승을 해서 시작을 하면, 어, 일단 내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어, 이렇게 한 번에 지금 크게 올릴 정도의 그런 지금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소형주라고 하더라도. 어, 뉴스가 뭐 좋긴 했는데 지금 뭐 삼십 퍼센트 올렸으면 됐지. 여기서 뭐 거의 또 뭐 따, 또 따따블 따따블 계속 이게 상 갈 만한 그런 지금 현 시장 분위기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했어요. 근데 보시면 오늘, 어, 장 시작하면서 확 끌어올리더라고요. 제가 이제 유심히 봤죠. 그래서 찍고 훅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가 또 빠진 거죠.
어, 근데 물론 또 내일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세력 마음이니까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내일 가봐야 아는 건데, 어, 저는, 음, 그, 꼭 이렇게, 어, 한번 꺾이었, 그러니까 그 다음날 갭상승 했을 때는 항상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쭉 올라가면 가만히 있는 게 좋죠. 근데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길게 꼬리를 달고 내려오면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무조건 일단 팔아야 됩니다. 일단 최소한 절반이라도 팔고 그 다음에 좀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또 내려오면 팔고. 그래서 저는 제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이렇게 한번 거의 뭐 상한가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삼십 퍼센트 먹었으면 됐죠. 삼십 퍼센트 먹고 갭상승 했으면 사십 퍼센트 먹은 거예요. 사십 퍼센트 먹었는데 더 먹으려고 하다가 결국은 이게 내일 또 쭉 빠져서 만약 원점 와버리면 도라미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욕심을 너무 부리면 안 되고 그냥 진짜 막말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줘도 아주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어, 하고 이제 절을 해야 되는 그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오늘 또 감히 투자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솔직히 저희는 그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 같은 어마어마한 공룡하고 싸우는 거죠. 어, 그 기관들은 뭐 몇천억, 조 이렇게 운영을 하고, 저희 개인 투자자는 뭐 일억, 몇천만 원, 뭐 십억 이렇게, 어, 투자를 하니까 게임이 안 되죠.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하니까요. 어떻게 보면, 어, 그, 그런 공룡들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보면 주가를 마음대로 끌어내리고 끌어올리고 하는 게 아주 쉽습니다. 그죠? 그 굴리는 돈이 어마어마하니까요. 뭐 뉴스 하나 터트리고 주가를 확 올리기도 쉽고, 그래서 이제 개미들이 딱 달라붙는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제 절대 개미들이 돈 벌게, 돈 버는 걸 절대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이제 개미들이 수익이 안 나게끔 최대한 머리를 쓸 거예요. 근데 항상 입장을 바꿔놓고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어떻게 그런 공룡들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항상 연구를 해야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음, 기다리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가격이 바닥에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주식을 매수해서 기다리는 방법 하나. 근데 좀 지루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배당도 나오는 유형 주식 뭐 그런 걸 또 매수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어, 이 주식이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크게 한번 올릴 때, 어, 올리고 조정을 받으면 그때 좀 들어가서 이 그 세력들이 팔기 전에 먼저 팔고 나오는 딱 이 방법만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런 공룡들한테, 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걸 어떻게 이제 카지노랑 좀 비교를 해보면요. 개인들이 카지노를 상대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길게 가면 개인은 카지노장에서 다 녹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말로 카지노장에서는 개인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런 어떤 타이밍이 왔을 때 잠깐 몇 퍼센트 수익 내고 바로 빠져서 도망 나가는 뭐 이런 방법밖에 없다고 그래요. 어, 근데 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어, 저희가 그런 공룡들을 이기려고 너무, 어, 그 상대를 하다 보면 결국은 그런 전문가들한테 우리가 그 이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욕심을 버리고 선택을 하는 거죠. 기다릴 것이냐, 아니면 수익 조금만 먹고 나올 것이냐, 뭐 이런 좀 방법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그런 어마어마한 공룡들을 이기는 방법을 계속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 요즘 뭐 주시장이 많이 어려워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 한다고 하지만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현금도 거의 뭐 거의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계속 보유를 하고 있고, 뭐 떨어지면 떨어져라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떨어지면 뭐 더 싸게 매수해서 먹는다, 뭐 좀 올라가면 짧게 수익 내고 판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좀, 좀 즐겁게 좀 주식하려고 자꾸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주식을 한 번에 몰빵을 해가지고 계속 기다리다 보면 재미도 없고 지칩니다. 지쳐가지고 아, 안되겠다 싶어서 도저히 못 참겠다 싶어서 다 팔면 그때 이제 세력들은 다 압니다. 이 개인들이 지금 어느 상황인지, 얘네들이 어느 정도 지쳐 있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 이기려면 그 사람들보다 더 어, 끈질기게 기다려야 되고 강해야 되고 더 똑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감히 조언을 한번 드려봤고요. 또 오늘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